안녕하세요, 킹라바입니다. 오늘 시간부터는요, 킹라바가 나름 고민도 많이 하고 준비도 많이 한 기획된 영상 시리즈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드라마나 미니 시리즈도 아닌데, 시리즈물이 뭐냐면은 단계별로 이제 독학으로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단계별로 비거리를 늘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영상에 이렇게 주제를 담아서 차근차근 수준에 맞게 단계별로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그거에 대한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획은 조금 짧게 이제 주제만 전달하려다 보니까 첫 영상에만 이런 설명이 있고요. 이후부터는 설명이 없는 그런 영상이 나오겠죠. 첫 시간이니까 이제 맨 최초로 준비해야 될 거 1단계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킹라바가 그래서 생각한 게 첫 번째 그립, 어떤 그립이냐, 그 다음 어드레스, 이제 명칭하기를 파워포지션, 얼마나 힘을 낼 수 있는 자세인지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은 어떻게 할 거냐, 리듬, 그 다음에 이제 이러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냐, 교정 행동, 이런 부분이죠. 그립은 딱 추천하는 바가 스트롱 그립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그립보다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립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초보자가 잡아야 되는 그립이, 왜냐면 이게 이 상태로 잘 안 오니까 우리 몸이 약간 과장치가 태엽 감듯이 과장치를 감아도 이렇게 잘 못 오고 어떻게 돼요? 이제 기본적으로 숙달된 사람이 하는 대로 하면은 이렇게 열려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 페이스가 열려 들어와서 가장 고민인 슬라이스랑 너무 원치 않는 높은 탄도가 나오니까 방지하고자 약간은 스트롱 그립이죠. 훅 그립이라는 말은 외국에서는 좀 없는 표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국에만 조금 존재한다라고 해요. 스트롱 그립이 별명이 약간 훅 그립이 될 수 있는데, 스트롱 그립이라고 해도 페이드나 슬라이스 구질을 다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느낌, 그러니까 기본적인 합장을 했을 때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간 상태에서 클럽이 잡아지는 약간 이런 느낌이 약간 들게끔 보셔야 되니까 조금 과장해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 나게끔. 그래서 그립을 잡았을 때 생각보다 좀 더 너클이 좀 많이 보이고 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그러고 클럽 스퀘어 체크를 딱 하려고 들었을 때 이게 서 있어야지 스트롱 그립을 잡았어야 하고 딱 들었는데 이렇게 꺾어져 있으면은 이 공은 분명히 무조건 훅이 나는 거예요. 스퀘어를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탁 들었을 때, 피고 꺾었을 때 이게 스퀘어인지, 그러니까 돌아가지 않았는지 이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언을 좀 닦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 사람 저 사람 좀 많이 쳐가지고. 이제 그립은 그렇게 조금 가세요. 스트롱 그립. 그리고 너무 밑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어깨가 어색하게 하지 말고, 손가락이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오른손 손가락이 안 보이는 정도. 이 정도면 이제 그립은 어느 정도 됐어요. 그리고 악력이라는 게 있는데, 그립을 과거에는 이제 이런 말이 많았죠. 왜 솜털처럼 계란을 쥐듯이 손 안에 있는 새가 날아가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사뿐함을 많이 이제 좀 교과서적인 얘기로 많이 왔는데, 초보자에게는 그런 거 없습니다. 강하게 잡으세요. 그러면 누가 강하게 잡으라 그러냐면 제가 강하게 잡으라 했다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립을 생각보다는 꽉 잡으셔야 돼요. 어느 정도냐면요, 그런 압력의 세기가 손의 악력에 따라 다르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이렇게 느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꽉 잡으려고 안 하고 그냥 흔들어 봐도 이걸 안 놓치기 위해서 손에서 지금 이 순간 전해지는 그 잡고 있는 악력 있죠. 그 정도예요. 그 정도가 이때 유지가 돼 있어야 돼요. 또 하나의 체크 방법은 공을 치려고 악력에 대한 얘기예요. 그런데 내려놓고 땅에다 클럽을 내려놓고 아예 힘을 뺀 게 아니고 사뿐하죠. 이제 거의 안 잡았죠. 그때보다 클럽을 살짝 들어보세요. 땅에서 0.5cm 든 걸 나만 아는 거예요. 남들은 모르게. 최소한 그 정도의 압력이에요. 이렇게 체크하세요. 그립은 이래요. 다음 이제 파워 포지션이라는 이제 힘을 내기 위한 자세죠. 이제 레슨을 이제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어드레스만 봐도 비거리가 안 나겠다가 이제 여기서 나와요. 공을 치세요 하면은 당연히 그립에 악력의 문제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몸에 자연체라 이제 힘을 빼려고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딱 보기에도 이제 이러면 힘이 많이 못 치겠구나, 멀리 못 치겠구나, 약간 느낌이 있고요. 약간 과장을 해볼게요. 실제는 달라요. 실제는 그렇죠. 여러분들 이제 보고 이해가 돼야 되니까 과장을 하면 약간 이런 차이가 있어요. 힙을 많이 뺐죠. 만약에 내가 좀 창피할 정도예요. 뒷타석에 있는 사람이 나를 보면 어우, 좀 창피할 정도까지 힙을 많이 빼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평생을 운동을 한 사람이 여러분들은 아니시니까 이게 의자에 이렇게 많이 앉아서 근무를 하니까 굽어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과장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많이 힙을 많이 빼고 좀 민망하잖아요. 그렇게 빼도 저 같은 모양이 잘 안 나올 거예요. 우리는 이제 사무실에 앉아서 이렇게 일을 이렇게 많이 하니까 꾸부정 하잖아요. 그럼 그게 많아서 그러니까 힘을 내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렇게 많이 빼셔야 돼요. 딱 보기에도 아, 공 좀 치겠구나. 야구 선수가 이렇게 할 때처럼 왜 이렇게 많이 구부리고 있잖아요. 그런 힘을 내기 위한 파워 포지션이 나와 있어야 돼. 공을 칠 건데 이렇게 있는 사람은 멀리 못 치고 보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흔들고 하듯이 빼서 땅을 많이 지지하고 하려고 하잖아요. 똑같은 파워 포지션이 어디 있어요, 이게? 골키퍼가 날아오는 공을 이렇게 이쪽으로도 점프하고 이쪽으로 빠른 속도로 딱 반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자세를 좀 낮추고 돼 있죠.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런 느낌의 파워 포지션 어떻게 해요? 생각보다 무릎을 좀 구부리고 자세를 낮추고 힙을 많이 빼서 등이 잘 펴져 있음을 만들어야 결국에 이 준비 상태가 돼 있어야 공이 멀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립, 스트롱 그립으로 꽉 잡고 난 파워 포지션이라고 생각해서 거울 보고 체크하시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 등이 좀 펴진 느낌, 힙을 많이 뺀 느낌. 또 하나, 너무 이렇게 앞꿈치에다가 체중 이렇게 하려고는 아직 하지 마세요. 상황에 따라 그런 상황은 생기지만 지금은 발 전체. 내가 만약에 이런 사람이라면 지금은 발 뒤꿈치라고 생각을 하세요. 왜냐면 앞에 있던 사람이니까 뒤꿈치라고 생각을 해야 중앙으로 오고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뒤로 앉으시면 안 돼요. 너무 뒤로. 이게 이제 또 다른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 사실은 발 전체. 해서 이런 정도가 이제 좋습니다. 이런 정도. 그래야지 파워가 나니까. 세 번째, 리듬에 대한 부분인데요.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초보자예요. 아직 뭐 입문한 지 1년 근처 위아래, 그 다음에 아직 뭐 2년차가 3년차가 아직 안 돼서 정확히 안 맞으면 일단은 전체 리듬이 빨라야 돼요. 그러니까 느리게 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 막 생겨요. 다른 동작, 다른 동작, 상체가 움직이는 다른 동작을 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어려운 골프스윙이 어려운 순간은 어떻게 해요? 짧게 만드는 거죠. 그냥 슥, 슥 짧게, 그 순간이 오래 걸리지 않게. 또 하나, 내 몸이 그런 걸 생각할 시간을 안 주는 거죠. 혹은 이걸 어떻게 해요? 연속으로. 이렇게 가볍게 별 생각 안 들게 해서 공을 치는데 그 공은 어깨 높이 여기까지만 치고요. 또 여기까지만 들고요. 7번 아이언입니다. 저는 당연히 숙달돼서 공이 조금 멀리 가요. 이 정도 크기에서 이 정도만 들려고 노력하고 이 정도만 치려고 노력해도 이 정도만 들려고 할 때, 어깨 높이까지만 들려고 할 때 어떻게 오던 속도가 빠르니까 당연히 좀 더 갈 수 있어요. 근데 목표는 여기죠. 조금 더 갈 수 있다는 인지해 두고, 그러고서 지금 프로젝트는 비거리니까 구질이 아니에요.
Ready.
그러니까 연습을 분명히 하는 거예요. 지금은 비거리 연습이니까 약간 벗어나는 공은 놔두세요. 그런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공이 이제 한쪽으로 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똑바로 치는 게 아니고 리듬, 파워 포지션, 그립 생각하고 어깨 높이 빠르니까, 왜냐면 빠르니까 생각보다 작게 해야지 많이 하면은 너무 많이 넘어가는 오류가 좀 생길 수 있으니까 목표는 어깨예요. 그 다음 치고 여기에요. 이 정도 느낌이 나게. 양팔을 피고 구부리고에 대한 약간의 의견 차이는 있는데요. 유연성이 아닙니다. 내가 내 몸 앞에서 팔을 피고 접으면 요 동작이 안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맞죠? 근데 이게 이쪽으로 가면 구부러져요. 맞죠? 근데 내가 보고 있는 쪽으로 뻗으면은 분명히 반드시 양팔은 펴져요. 또 그 부분은 이제 하는 거죠.
맞죠? 이렇게 필 수 있죠. 분명히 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 앞에 그게 아닐 경우에 분명히 팔이 당겨지는 거니까 절대로 피니시 연습 아직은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거는 1단계니까 교정 행동은 요거예요. 스윙이 커지지 않게 피니시까지 안 하기, 어깨 높이까지만 치기. 목표는 150m인데 130m만 넘기시면요, 킹라바가 만드는 2단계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슬라이스가 나신 분은 이쪽 링크를 가서 영상을 보시고요. 훅이 나시는 분은 이쪽 링크에 또 제가 만드는 영상을 보고 참고하고 그런 일관적인 슬라이스와 일관적인 훅을 고치고 2단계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해서 비슷하게 거리가 멀리 나가면 바로 2단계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